17일 열린 국방부 방위사업청 국정감사의 초점은 방만한 예산 운영이었습니다. 김진표 국방위원은 이번 차기 전투기 F-X 사업의 파행 책임은 전적으로 방위사업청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비가 변경되면 공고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관리 지침도 몰라 전투기 구입 가격을 절대적인 선정 기준으로 변질시켰다는 겁니다. 특히 차기 전투기 사업이 부결되면서 올해까지 책정된 구입 예산 1조 1,200억 원은 아직까지 사용처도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시급한 국방사업에 먼저 차기 전투기 예산을 전용할 계획입니다.
국회에서 이렇게 큰 금액이 뻔히 이월될 거를 알고 그냥 그대로 무책임하게 제출해놓고 국회에서 알아서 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까?
일단 금년에 반영되어 있는 예산은 저희들이 그 차기 전투기 목적으로 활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저희들이 불용을 하든지 아니면은 더 긴급한 우리 전력 소요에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저희들이 검토를 해봅니다.
그렇다.
반면 벌써 세 차례 연기된 K-2 차기 전차 파워팩 개발 사업은 연구비가 어디서 나올지 미지수입니다. 기술력이 부족한 국내 기업의 연구 개발을 맡겨 이미 1,041억 원이 낭비된 상황에서 추가 예산 확보에 대한 내부 검토조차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2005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개발 비용에 따른 입장을 밝힌 바가 없어 향후 업체와의 소송전이 벌어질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에다가 계속 개발을 기간을 연장을 해줬는데 회사에서 방사청에서 연장해줬으니까 이 추가로 든 비용도 내놔라 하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마 사안별로 그 귀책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아마 그 정부에서 추가하기는 좀 힘들 거고요. 뭐 귀책 사유가 없고 타당성이 있을 경우에는 아마 정산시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기 전투기와 차기 전차 사업 모두 논란은 무리한 사업 진행에서 시작됐습니다. MB정부 시절 10개월 내 선정 계획을 밀어붙인 차기 전투기와 고급 기술을 요하는 파워팩의 국산 개발을 강요한 차기 전차. 사업의 성패는 국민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신중함에서 시작된다는 국정의 기본 자세가 아쉬운 대목입니다. 아주방송 정순영입니다.